네, 14년 전공 A 기입형 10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회합주기와 관련된 문제인데, 이제 이건 태양의 흑점과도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는 문제네요. 자, 태양이 그렇게 있고요. 태양의 이제 표면에 이렇게 흑점이 있어요. 일단 문제 제시된 걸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건 지구의 궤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 멀리 이제 항성이 하나 있어요. 이제 지구가 이렇게 이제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전할 때 태양도 자전에 의해서 흑점이 이렇게 이동을 해요. 근데 지구가 이 공전하는 것보다 태양 표면에서 흑점이 태양의 자전으로 인해서 흑점이 이동하는 정도가 이제 더 큰 거예요. 지금 흑점이 지금 이만큼 이동한 거고 지구는 이만큼 이동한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 문제의 단서가 단 태양의 자전 방향과 지구의 공전 방향 같은 방향이며 E의 값은 S의 값보다 상당히 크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E의 값은 지금 지구의 자전 주기잖아요. 그리고 이제 S는 이 흑점, 그 지구를 기준으로 하는 태양의 자전 주기, 이것을 이제 S라고 한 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 E의 값이 크다는 말은 주기가 길다는 말이니까 더 천천히 간다는 거고, 이 S 값은 지금 더 작은 거니까 주기가 작다는 말은 더 적은 시간에도 빨리 한 바퀴 돌아버릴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지구를 기준으로 하는 태양의 자전 주기가 S라는 말은 지구가 예를 들어서 하루 동안에 이만큼 왔을 때 태양 표면에 있는 흑점도 이만큼 오겠잖아요. 그러면 지구를 기준으로 하면 태양의 흑점은 이만큼만 간 것이 되는 거예요. 지구를 기준으로 한 거니까. 근데 이제 항성을 기준으로 하면, 저 멀리 있는 이 항성을 기준으로 하면 태양의 흑점은 이만큼 간 거죠. 항성을 기준으로 하면 이만큼 간 거고, 지구를 기준으로 하면 지구는 이제 계속 공전을 하고 있으니까 공전을 이만큼 한 것에 대해서 흑점은 이만큼 간 거죠. 이만큼. 이제 이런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구가 태양 주위를 한 바퀴 360도 이제 공전을 하잖아요. 근데 360도를 며칠 만에 공전을 하냐면 주기 이만큼이 하루만큼 가는 거예요.
day 이렇게. 그러니까 360도를 며칠 만에 가냐. 그래서 이 값은 하루에 그럼 며칠 가냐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거 여기서도요, 지구를 기준으로 했을 때 흑점의 이동 이만큼이라고 했는데 이것을 S라고 한다 했으니까 이것도 하루에는 이만큼 간 겁니다. 그리고 항성을 기준으로 했을 때 태양의 자전 주기가 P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만큼이 P인 거예요. P. 아니, 이만큼 P인 게 아니고 P분의 360인 거죠. 이만큼은 P분의 360, 이만큼은 S분의 360, 이만큼은 2분의 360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항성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하루에 이만큼 갈 테고, 근데 또 하루에 지구는 이만큼 공전할 거고, 그러면 이 차이만큼이 이만큼인 건데 이 차이만큼은 날마다 커지겠죠. 그 다음 날 되면 지구가 이만큼 갔을 때 흑점은 더 이만큼 갈 거고, 그럼 항성을 기준으로 해서는 이만큼일 텐데 지구는 이만큼 왔으니까 또 지구를 기준으로는 이만큼밖에 안 간 거고, 근데 이 차이가 점점 커지겠죠. 그래서 그게 합쳐져서 360도가 됐을 때에 회합이 되는 거죠. 다시 한 줄로 서는 회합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요. 여기에서 이거를 빼면 이것이 된다. 이렇게 식을 쓰면 됩니다. 혹은 이곳에서 이거를 빼면 이게 된다. 이렇게 식을 쓰면 돼요. 그래서 식을 한번 써보면 P분의 360 빼기, 저는 이 지구 이거만큼 빼볼게요. 2 360은 S 360 이렇게 식을 쓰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360을 다 이제 뭐 양변 나눠가지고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그런 건 또 많이 나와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근데 지금 문제에서 P를 S와 E만을 이용한 식으로 나타내라 라고 했으니까 P분의 1은 S분의 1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는 것이고, 이거는 S, 2, 2 더하기 S는 P분의 1인데, 그래서 P는 2 플러스 S, S, 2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회합주기, 회합에 대한 이렇게 개념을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